예, 안녕하세요. 칠성한 매화보살입니다. 지금은 다른 게 아니라 토끼띠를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무술년에는 제가 뭐라 그랬지? 말띠, 범띠, 토끼가 인옷을 합의가 든다 그랬습니다. 개띠는 말, 범, 토끼가 평생 길한 띠예요. 그래서 무엇이냐? 토끼가 걸렸죠? 토끼도 아까 말했던 범하고 똑같아 합이 들어오는 수라 나와 개는 합이 듭니다. 그래서 운이 좋더란 얘기예요. 올해가 그래도 이 합의가 드는 운이 들어와서 하는 일이 좋은 일이 있으니까 성사가 잘 될 수도 있고 문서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 뭐든지 하는 것도 좋다. 그러나 뭐든지 사람은 누구든지 무리수를 하면은 탈이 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정도껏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도껏 해야지 무리수하면 안 돼. 기회가 오면 잡아라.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내가 스스로 할 수 있으면 개척을 하거라. 또 동업도 괜찮다. 의논을 해라. 문서, 투자, 장사, 영업, 대기를 할 수가 있고 특히 혼인을 못했던 사람들은 올해 혼인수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장가 못 가신 토끼띠 분들 올해 웬만하면은 혼인을 해서 장가 좀 꼭 가셨거나 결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월계수를 쓸 수 있다는 것이 있고요. 또 자기 것만의 자영업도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금전이 풀려 들어가는 운이기 때문에 쾌는 나쁜 쾌가 안 나와도 좋은 쾌가 나왔고요. 10월달, 11월달을 아까 파괴살에 부딪힘살이 있으니 많이 조금만 조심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1월달은 내가 망신살이 많이 뻗치고 몸수가 아플 수가 있고 사고수가 있을 수 있으니 부득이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합이 드는 것은 토끼띠는 개띠나 돼지띠, 양띠는 평생에 내가 합이 드는 합수고요. 또 원지는 원숭이가 들어있습니다. 또 상충은 닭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충파살은 말과 용이 들어있으니 말과 용띠를 조금 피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잠자는 방향은 동쪽으로 해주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그러나 이 토끼띠는 머리는 비상하고 똑똑한데 고집이 좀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의 유산이나 이 모든 재산을 가지면 탕진이 쉬워요. 잊어버리기가 쉽고 가질 수가 없고 모든 풍파를 져서 버리기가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끼띠는 어디에 많이 정성을 들여야 되냐? 부처님 전에 불공을 많이 들고 부처님 전에 또 조상님 전에 해원경을 해서 지장보살님 전에 모든 죄를 사에다 많이 풀어야 됩니다. 토끼는 특히 불공에 센 사람이다. 불공을 많이 드려야 돼요. 부처님 전에요. 토끼띠들은 유난히도. 그래서 토끼띠들은 웬만하면 좋은 일이 있으려면 부처님 전에 공을 많이 들여서 좋고요. 특히 이 토끼띠들은 특히 많이 뭐를 하면 좋느냐? 절에 가면 귀화에 시주를 합니다. 귀화장에 내 업장 소멸을 많이 할 수 있는 게 토끼예요. 그래서 귀하장에다가 가지고 내 이름을 써서 업장 소멸을 하는 걸 많이 좀 해서 올리면 좋겠습니다.